자, 시작하기 전에 대회 방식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OP PUBG RACE. 자, Day 1과 Day 2 지금 양일간 경기가 지금 펼쳐지게 되는 상황이잖아요. 모든 매치가 지금 3인칭으로 진행되게 되고요. 그리고 프로팀들이 경기를 펼친 3인칭 경기에서 또 어떤 결과가 좀 나오게 될지 많은 분들의 기대가 좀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또 ABL, 배고파, 그리고 중국의 어벤져 게이밍 이런 선수들이 얼마만큼의 성적을 뽑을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자, 그리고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죠. 배고파.
배고파 유지의 폭시 선수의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어요.
네, 좀 멀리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뭐 일단 들어가는 건 큰 어려움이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네,
그렇죠.
투하트 선수, 피오 선수가
여기는요 미션 걸렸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네, 굉장히 중책을 맡고 왔어요.
오늘 지금 여기서
피오. Social special agent거든요. 네, 주말이라서 오늘 <laughs> 예, 자존심을 걸고 왔습니다.
아유, 또 오랫동안 기다린 팬분들도 있다 보니까 네, 좋은 모습을 좀 기대하고 있죠.
네.
YMW. 앞에 차 지나간다 형.
앞에 어디야?
오른쪽 아래로. 이거 넘어. 한번 갖고 온다. 살짝 스텔스.
가까웠어?
응. 스타드 라인으로 내려가는 중.
야, 오른쪽 오른쪽 2번 2번. 이거 썼다 대호야.
확인. 내가 오른쪽 아래 뭐야? 내 오른쪽 앞에서 사운드.
나 붙여줄게 이번 쪽으로. 나 이번 붙여줄게 그냥. 아, 나 송아 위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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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 3번 3번 내 머리 위.
더 필이야, 더 필. 승훈이 형. 머리 이거 쫓았다 필이야.
기절 머리 기절 머리 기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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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송아 핑 핑 핑.
완전 뒤, 완전 뒤.
3번 기다려 3번 기다려.
4번.
차 타고 와봐, 차 타고 와봐. 바퀴 찍으면서 들어가자.
내 앞에도 확인 하나 있어.
확킬 찍었어.
얘네 싸웠는데 걔네들이랑?
AGG랑 싸우고 있었어.
어, 확킬이야 확킬이야 확킬이야.
확실이야, 확실이야. 이거 4번에 2명 이상 보인 것 같은데 쟤네가 AGG 둘 남은 거고 CT 하나 남은 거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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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정면에 2명 이상.
우리 혼자인데. 아빠 정면.
왼쪽으로 틀어가자.
나 오른쪽 내려가 줄게. 나 혁준이 형 따라간다. 뒤 하나 남은 거 복사로 오는 거 조심.
아, 쭉 갔다 쭉 갔다. 2번까지 갔어. 야 이번에 미니버스라 간다.
야 미니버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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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버스 들어왔다. 세웠다.
세웠는데?
바꿀래? 그거?
이거 봐도 될 듯? 바꾸자.
우야호 있는데. 꼭대기 찍어?
버스라 느려. 꼭대기 찍어봐.
버스라 느려 느려.
내가 꼭대기 찍을게 그럼.
얘네가 찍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한데 지금 2번 찍고 있어 찍고
아니야 아니야.
나 1번 찍, 4번 찍을게, 4번.
있어 찍고 있어.
스텔스로 4번 찍을게 내가.
픽트면 다른 거야. 우리 아니야.
그거 버리면서 해, 버리면서 해. 혁준이 형 혼자야.
2번 2번.
2번 안 보이는데? 4번이 미니버스인데 걔가 걔 아니야?
1번이래 1번.
1번 가, 1번 가.
미니버스 2번이야. 미니버스 2번이야. 왼쪽으로 와봐 얘들아. 이렇게 썩은 나무도 뒤에. 야 이거 매달렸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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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너무 하나 있어. 확인 확인. 5번 확인.
내 뒤에 있는데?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딱 2번.
나 위폭 하나.
대가리 맞았다. 야 2번 폭 가봐. 대가리 맞았다. 2번 폭 가봐. 딱. 폭 가봐 폭 가봐.
폭 하나.
딱 2번.
나도 폭 하나 깎게.
좀 짧아.
길게 깎게 내가.
피 감고 이제 피 감는다.
내가 길게 깠어.
나이스.
이 자리야.
내 머리만 봐주면 돼. 한 명 패가 봐봐.
이거 후진은 후진. 내가 봤어?
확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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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2번 봐줘 2번 봐줘.
다리 하나 탔어. 빠지면서 해야 돼. 빠지면서 해야 돼. 형 아래로 가봐 내가.
아, 피.
형 아래로 가봐.
지금 투하트 기전.
자, 유지 선수도 나름 오, 폭시 선수가 날아다니는데 오늘?
야, 폭시 오늘.
머리 봐줄게.
2번.
와!
오, 백업샷.
와, 야 이거. 야 끊어내고.
환선의 백업샷.
네.
와, 사운드.
근데 저거리가 너무 나요. 안 될 것 같기도.
잠깐만. 아, 씨발.
아, 이거 나도 살리라 할걸. 내가 어차피 one stack이라.
그니까.
난 이런 사고 날지는 몰랐어.
다음부터 나도 신경 써줄게.
자, UAQ, UAQ
야,
뭐예요 이거?
뭐야?
발리타이가
UNQ 뭐야?
아, UAQ 왜 와?
왜 와요?
UNQ 왜 와, 왜 와? UNQ.
아, 예, 여기 왜 와 갑자기?
자, 21발 괜찮아요.
아유 여기
자, 웰컴 수류탄 제대로.
자, 소들이 풀렸습니다.
자, 살짝 백 스텝 해줘야 돼요.
자, 수류탄.
자, 이 네 명이에요.
어어어.
자, 살루트가 자기장 맞는 한이 있더라도 지원 사격.
야야야야야야.
자, 규민이 봐주고.
지원 사격. 그렇죠. 고개 못 내밀게.
네, 뒤에서 봐줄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자, 버텨낼 수 있나요, 규민?
빈 선수 각 벌리고 있어요.
또르르르르르.
빈 조심해야 돼요. 죽음의 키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키스만 안 당하면 돼요. 아!
아!
말하자마자 지금 정반대로.
고정.
광동 기절.
구상 좀 찾아.
오른쪽에 광동 기절. 광동 라인 봐봐. 결국 광동 밀긴 해야 돼 우리. 마이크 광동이랑 같은 팀이잖아. 마이크 박아봐.
같이 간다.
UAP, VL, 광동 싸우고 있다.
농협 둘, 농협 셋, 농협 하나 남았어.
가서 그냥 2번 들어가서 정해서 밀자 이거. 오른쪽에 열리겠다. 나무 뒤, 공원나무 뒤.
나무 뒤 피일이야? 3번 피일이야. 완전 피일이야. 길리.
아, 각을 안 열어줘.
각 안 나, 각 안 나. 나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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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광동 기절.
기절.
아, 까비. 다나와가 여기네, 2번.
나 더.
차 타고 와줘야 돼.
차 타고 형이 1번 매달려. 4번. 내가 오른쪽 아래 봐주면서 갈게.
조금만 천천히 해봐.
광동 하나 남았고, VL 둘 남았고.
뛰어온다.
세게 붙어줄게. 4번으로.
아, 오?
VL 끄시고.
What? 쓸 수 있냐, 이거?
이게 타이밍. 태워서 렌즈
기절이야, 기절이야.
왼쪽 위에서 온다.
야, 바위 찍고 해야 될 듯, 이거?
야, 연막 던져줄게.
이거 다나와가 가려야 된다, 숲집.
여기 내리던가 형이 그냥 연막 쳤으니까 내가 넘겨줄게.
숲집가 다 열린다.
바로. 넘어갔어.
오른쪽 차, 아닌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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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위야.
결정.
바이
바위, 바위.
바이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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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이거 맞았을 거야?
오른쪽으로 감는다. 오른쪽 감는 거 있다, 뭐야?
약간 적방으로 온다. 손가락 까만색. 내 쪽. 내 쪽.
오른쪽 아래. 까비.
아, 킬 찍을 걸 그랬나?
족같네. 아니, 확실히 힘들었을 듯?
까비.
아까비.
우리 지금 약간 생각이 이어져 있지가 않아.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가 안 된다. 그래도 많이 먹긴 했는데, 나름?
나 4킬.
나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거 잡아먹으려고 하는 건가요?
뒤에 자 타서 오빠 달려.
아, 아니에요.
예.
이거는 차 타고 온 인원들이 잡아줘야 될 것
<laughs> 예.
야, 얘네 호흡 왜 이렇게 안
같은데요. 자,
자, 잘 피해야
맞아?
규현 총 있나요?
돼요, 민우다.
야, 이러다, 야, 때려, 때려, 뺐어, 뺐어.
잠깐, 주먹.
야, 내려, 내려, 주먹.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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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규현아, 규현이 형,
아.
기어라!
규현이 형!
아, 젠장 또 규현이야.
아, 남의 손에 갈 바에 나한테 가라.
엄마.
날 치고 가라.
네.
그러니까 추돌 사고가 발생했어요.
젠 또 규. <laughs>
네.
예.
자, 뉴해피.
별명 잘 만들었다.
자, 단신 쪽인가요?
피토족이잖아, 피토족 거의.
예.
의미가 두 개네.
네요.
규현이가 이제 잘하면은 그것도 젠장 또 규현이잖아.
주도권이 있었거든요. 그냥 살리기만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캐리하면.
하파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빠 안 돌았어.
차 먹으려는데 1번 4번 다시야? 옥상 떨어져서 잡아보던가. 잡으면 100개.
야, 100개라도 못 잡았잖아. 100개라도 못 잡았잖아, 재호야.
아, 10,000원 준다 해도 못 받네. 아쉬운데?
좀 빡셌어.
치킨 먹자. 일단 $1,000 벌고 가자.
아, 1등 물건 나왔으니까 1등 상금이라도 줄여드리게.
아니, 우리 돈부터 벌자 일단.
2번에서 뒤봐줘도 될 듯? 방금 싸운다 그리고요. ABL이랑 TL. 나 킬 먹으러 왔다 올게. 이거. 킬 끝났다. 아, 핑 차이 생각해야겠다. 야, 차 타고 1번 바꾸면 안 바뀌는데? 아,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뭐든 잡던지 치킨을 먹던지 해야겠다. 킬 조금 먹으면서 치킨 생각해보자. 한 명 우리 쪽 볼 수 있는 사람 있냐? 이거 중앙에서 단면?
거기 좀 시잘돼서 봐야 될 것 같은데?
<sighs> 내가 보러 감.
폰이 내 쪽으로 온다.
이제 확.
3번에서. 매도? 나 이거 쏴도 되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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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에 차라서.
이거 해우소 가는데? 정문으로?
쏘지 마. 뒤에 차 나왔어요.
이거 그러면 양각이야. 3번 세웠어.
그냥 계속 봐줘. 그냥.
PTC 끝났고. 얘네 지른다? 핑 1번.
우리 쪽 올 준비해야 돼. 우리 쪽 올 준비해야 돼. 그러면. 출발한다.
지금 1번까지.
빠진다. 초록 다 맞았다. 그죠? 한 대.
차 세대야.
우리 쪽인데 이거? 아닌가?
1번. 1번 세대 진행 중.
포니 3번.
핑 쪽 4번 넘어. 나 4번까지 밟는다.
해우소 박는다. 해우소 박는다, 형. 박았다. 한 명. 싸운다.
세웠다 4번에 형.
확인했어.
실스?
좀 나와서 간다면 될 듯?
나 봤다, 나 봤다. 내가 더 벌려줄게 형준이 형.
그죠? 야, 받았다, 받았다. 발리도 받았다. 둘기절. 이번에.
우리 앞쪽에 둘 있어. 우리 앞쪽에.
이거 3번에도 기절 있어. 확킬 못 냈다.
빠져야 돼? 형준이 형?
아니.
밖에 본다, 형.
천천히 봐야 될 듯? 나도 좀 뛰어봐.
나도 빠질까 봐야 돼 그럼.
기다려봐. 봐줄게, 거기. 우리, 이번 봐줄게, 얘가.
나 쏜다 계속.
유지야, 내 자리 있어, 내 자리. 내 자리 더 좋아. 야, 대이에서 밀자, 그냥. 대이에서 밀자.
우리 옆에 2번 고래 2명 있어 일단.
뭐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차갖고 우리 쪽 보러 온다.
해우소 밀자, 앞에. 얘들아, 해우소 밀자.
배워서 밀어자고?
하나야, 하나, 하나야, 하나야. 형, 뒤 봐줘.
어떻게 밀까?
해우소 안에 하나야. 밖에서 해, 뭐든.
알겠어. 나 그냥 받고 폭 갈게.
내가 뒤 볼게 그럼.
나 대갈까?
폭랜딩, 폭랜딩, 폭랜딩. 정문에.
어글 끌어줄게. 통 넣어봐.
나 못해도 못 봐줘.
눈 깨놨어.
나왔다.
나왔다 밖에.
필.
뭐야?
기다려.
기절인데?
우리가 죽인다.
아래 하나 더 있는 거 조심해.
아니, 없어. 하나야. 없다고. 야, 온다. 내 쪽으로 온다. 2번. 얘들아, 2번.
가중 중.
당겨줄게. 걔 두 명이야.
라이딩 끊는다.
올라간다. 못했어. 보냈어. 얘들아, 클 올라가.
날까지 먹을게.
안전하게 우리 능선 풀 스쿼드야, 이번에.
확인. 벌써 야린다.
나 위치 아예 다 모른다.
여기야, 올라와줘야 돼, 너.
나도 아예다.
올라가줘야 돼.
나 여기 식생각 쓰면서 그냥 매달려 있을게.
앞에 한 칸 매달려 있다.
야, 차 내 쪽으로 붙인다.
3번.
빠져봐.
싸운다. EA.
빠져.
광동이랑 EA야. 3번.
바퀴 깨놨어.
확인했어. 그냥 푸시 가지 말고 천천히.
광동 EA야.
이거 보인다, 이번에. 이번 기절이다, 이번 기절이다.
아, 기다려.
어.
얘들아, 이거 2번이 대희 하나 남은 거고 중앙에서 먼저 봐야 돼. 한 명만 봐도 돼, 뒤 그냥. 2번 들어간다.
1번에도 세웠다.
내가 움직이면서 할게. 유지형 자리가 좋은 거 아니야?
형, 이거 A, V지.
3번이 좋아. 3번에
형 머리. A, V 자켓 찍었다. 2번. 혁주가 빼라.
나한테 온다.
빼라. 빠져. 걸린다, 더 간다. 둘 다 간다. 얘들아, 2번.
확인했어. 왼쪽 감는다.
야, 보내. 싸우게 만들어, 2번.
확인했어.
AV 하나 죽여놨다. AV 하나 죽여놨어.
나 4번까지 벌려도 돼 지금?
아, 간다. 벌려.
얘네 싸울 때?
혁진이 형 가. 차 타고.
자, 이거 싸먹을 수 있죠, 배고파가.
이게 선생님들 누구세요?
아이고, 토끼굴에
오!
키고.
들어와요.
어?
토끼굴에?
제이콥!
아니 여기 왜 오셨죠?
토끼굴에 갔는데 호랑이가 어흥.
예.
아, 이거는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위험합니다.
혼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들어왔다 지금 독이 됐고 지금 배고파도 좀 내려오면서
자, 수류탄 하나 더 던져주면서 대응하려고 합니다. 근데 유지가 핑 다 찍어주면서 포탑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우리만 하지 않으면 돼요.
어?
연막샷 맞았어 나. 3번 나무만 잡아줘.
안 보여. 연막 때문에. 연막 때문에 안 보여.
내가 할게. 내가 살려갈게.
3번 나무 안 보이나? 혁준이 형?
안 보여, 안 보여.
내밀면 보일 텐데. 이 나무 4번 나무.
보인다. 누가 봐줘, 나.
연막 까고 가야 돼.
옆에 위에 각도 열려. 위에 각 4번 선.
필이야. 지금 3번도 조심해.
야, 붙어서 해줘야 돼, 이거. 나 죽는다, 이거.
폭 가줘. 연막 치면서 해 피오야.
연막 없어, 나 이거. 나 차 없어.
나 이라인 버리고 간다.
예, 봤어, 봤어.
나이스. 혁준이 형 모를 수도 있겠다. 거기 숨어있으면.
확인했어.
원래 자리까지 먹어줘? 유지 형?
지금 3번.
힘 실어봐, 그냥.
먹어도 될 듯?
2번도 사람 많아. 2번도 킬 먹자, 이거. 한 명만. 한 명만.
내가 먹을게.
이거
유정이가 나랑
내가 갈게.
나
하자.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걸어두고 그냥 할 거 하면 될 듯?
확인했어.
내가 이번 쪽 보러 갈게. 그럼 같이.
내가 이 바위까지 붙는 거 봐줄 수 있어.
아니, 폭시야! 유정이 본다고 했잖아!
그리고,
너 봐, 뒤.
아이고, 아니 어딜 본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이거 들었어.
2번이라고 했잖아! 뭘 얘기를 해!
이번 못
야, 이거
아, 얘기.
씹혔어. 안 들렸어.
싸운다.
3번에 둘.
라인으로 박아.
3번에 둘.
2번 다차 뒤에 있다.
내 또
하나
나 왼각으로 가는
하나 내 쪽으로 온다.
어디로?
남쪽 잠깐 Z 밟았어. 봐줄게, 기다려.
2번 쪽 아니야? 형
4번 쪽에 하나 있다.
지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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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이거 라인 이렇게 써도 돼.
나 괜찮아?
나 근데 이렇게 파고 오는 거 위험한데? 4번 선?
어, 4번 선은 내가 못 봐줘.
이거 못 봐, 못 봐. 3번 들어와서 못 봐.
살 수 있어,
2번 2번.
괜찮아? 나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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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내가 가야 되나 이거?
너가 나 못 가줘. 나 못 가. 2번 막아줘야 돼.
원따야 원따야 괜찮아.
여기 팔 수 있다 근데?
이거 그냥 승훈아, 이거 우리가 네 쪽으로 빼서 한강 맞는 게 나을 듯? 이제 양각이야.
그렇게 2번 쓰면서 하면 돼. 폭시 자리랑 내
내가
이렇게 하면 될 듯?
자리랑 쓰면 돼.
폭시 자리 들어갈게.
자, 그 와서 봐줄 수 있어?
4번을 가서 봐줄게.
정리 잘했다. 이제 끝났다.
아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아이 하나 붙였다. 혹시야? 1번.
확인. 아, 이미 붙였어 이거.
나 2번 본다 그냥. 이거 나 2번밖에 못 본다.
아, 따로따로 해야 될 듯?
킬, 자, 킬이라 먹어야겠다. 킬 먹자. 이렇게 끝이다. 중앙선으로.
아, EA 붙였다.
형, 내 자리 괜찮다. 내 라인으로 나중에 내가 파도 되겠다. 이렇게.
호임 보고 하나 남았던 것 같은데?
거기 남아있어.
OM
바위에 있어. 2번 바위.
이번 애답이다 승훈이 형.
확인했어.
이건 투하트 선수가 진격하는 타이밍이 참 중요하겠네요. 이 아레나가 페트리코 로드를 건드렸을 때, 그리고 또 혼자 건드린 건 안 돼요. 두 명 다 나가서 이 아레나 선수들이 막 페트리코 로드를 격침시킬 때 그때 뒤통수를 날려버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지 투하트 선수가 아직까지는 뭘 하면 안 됩니다.
네.
기다려야 돼요.
네.
아, 이게 위치는 너무 좋았었는데 네, 이제는 기회를 가져올 수 있도록 playmaking을 하기보다는 다른 팀들끼리 싸움을 하게 만들어주면서 마지막에 치킨을 뺏어먹는 게 최선이 될 것 같죠.
네. 그렇죠.
네.
두 명이다. 보여요. 보여 이렇게 돼? 아씨. 그럼 이거 보임 세웠다. 2번 바위 형. 죽으면 깝이다. 이거 솔직히. 2번 쓸 수 있긴 하다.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한 번에 쓰면서 천천히 막다.
다 들어왔어?
2번.
서로 셋이
1컷 조심해.
233인 듯?
2대 3대 3.
아,
수류탄 있어 형?
없어.
옆으로 빠진다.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
옆으로 매달렸다. 저어서 그래. 와, 근데 이거는 3인칭으로 보고 있었네. 끝에서. 대박. 어?
아 기절이다. 앞에 기절이야 쏘던 거.
3대 2대 2. 왼쪽 바위 셋 이러면.
기절시키고 기절kill까지 먹자.
오.
2점 6점이야 이러면.
앞에 납자.
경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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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버티면 경박사?
아, 아.
경박사?
아,
아, 둘 다 먹었어야 됐는데.
아이, 우리 진짜 뭔가 이게
그러니까
나무에 꼈어.
뭔가 존나 아깝다 그냥.
아니 근데 아까 킬 먹자고 했을 때
애초에 유정이 콜을 했어. 내가 갈게.
아까 보러 간다든 안 보러 간다든 원래 자리가 바위에서 왼쪽 감는 거랑 오른쪽 감는 거 다 볼 수 있는 라인인데 굳이 거기를 빼야 돼?
유지형이 뭐가 됐던 나랑 가깝기 때문에 양각으로 잡을 수 있어서 그냥 더 빨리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유지형을 불렀을 뿐이야.
나는 그래서 유지형한테 물어보는 거야. 3번 자리가 있었고 돌멩이 자리가 있었잖아. 근데 유지형 돌멩이를 빼면은 왼쪽으로 감아오는 거를 일직선으로 오는 걸 아예 못 본단 말이야. 나는 돌멩이 빠지고 내가 3번 라인 쓰면은 나는 오른쪽 감는 거밖에 못 보는데 왼쪽 감는 거는 아예 못 보는데 자리 비우는 사람이 3번이 아니라 돌멩이로 토스해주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 왜냐면 원래 먹고 있던 사람이 어느 시야가 더 좋고 그냥 오는 거 빨면 되는 라인인데 3인칭이어가지고 더 좋은 자리를 넘겨주고 갈 수 있는데 내가 3번으로 토스 받았어야 됐나를 묻는 거야.
그러니까 감정 너무 빼고 내가 그러니까 나도 왼쪽 감는 게 불안했거든.
형이 말해.
근데 그 각을 못 쓰는 게 늪지대 애들이 도킹해서 나를 쐈단 말이야.
형이
늪지대에서 쐈기 때문에 내가 왼쪽 각을 빼고 그냥 아 그러면 얘네 왼쪽 못 감는구나 EA 애들이. 그래서 승훈이 자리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승훈이 자리를 간 거거든. 아무데나 써도 상관없다고 했어 너한테. 내가 기억하는 거로는 그거는 얘기 안 해줬지. 늪지대에 대한 정보를 얘기를 안 해줬지. 그래서 네가 아마 그 왼쪽 감는 거에 대한 좀 불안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
내가 아까 전에 짜증이 났던 건 맵을 켰는데 너도 땡기고 있고 유정도 땡기고 있는 거야. 그럼 남쪽은 누가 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큰 소리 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미안하고, 일단 뭐가 됐든 그것 때문에 게임이 터진 것도 아니었고, 너가 말하는 거는 다른 상황에서 뭐 이 자리가 더 좋으면 이 자리를 써달라 이거를 콜을 해달라는 건데 그거는 좋게 얘기할 수 있다 이거야.
그지.
근데 뭐 아까 전에 그것 때문에 기분이 나빴나 하고 듣는데 그게 아니고 딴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것 때문에 기분 안 나빴어.
지금 우리가 이 피드백에 전혀 문제되지 않는 얘기인데 그 얘기를 짜증내면서 얘기할 필요가 있나? 난 이거지.
이거 이제 미안해. 내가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게임 생각하다가 뱉어가지고 어투가 좀 되게 셌던 것 같아. Sorry sorry.
나도 게임 중에 화내서 미안.
괜찮아요. 하자. 밥 한 끼. 밥 한 끼 하고 스파링 한 번씩만 하자.
Sorry sorry.
혹시랑 해. 난 모르겠으니.
우린 인터넷에서만 보자.
형이 다 미안하다 하잖아. 형이. 자식들아.
방금은 미안한 게 맞긴 해.
그러니까 난 매판 미안해.
아까는 나랑 혁준이 형이 계속 미안했고
그래, 나 이번 판 미안하자.
이번 판에 형이 미안했으니까 다음 판은 아무도 미안하지 않으면 돼.
어, 어.
일단 그래도 나쁘진 않아.
야, 우리 10등이야. 치킨만 못 먹었지. 전판에 점수 먹었다.
잘했어. 근데 그거 알아 요즘?
그거였어.
BJ 대회였으면 안 죽었어. 프로 대회라 죽은 거야.
음?
진짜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는 게 내가 백업샷을 넣어준 건데 형이 죽은 거야.
아니 진짜 그래.
다른 팀들과
혹시 있나?
왜?
네가 말하는 그 멘트 있잖아. 그 방금 네가 말했던 그 오투 그런 게 아니라 그 말했던 그 뜻. 그거 힘들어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아 그거 아무도 안 하잖아.
내가 말한 토스할 때 뭐 더 좋은 자리 넘겨주고 그런 거?
어 그런 거. 그게 이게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결국 프로랑 BJ랑 격 차이가 있듯이 그런 게 있잖아. 너도 알다시피 0tier랑 1tier랑 차이가 있잖아. 유지형이 잘하긴 해.
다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존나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너가 봐도 보이잖아. 지금 저 사람 존나 절고 있는 거. 난 누가 봐도 보여. 보고 있으면 유지형이 긴장한 게 보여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오케이, 피드백 수용 완료.
너도 세계대회 나가면 긴장감도 다 똑같은 거야. 유지형한테는 이게 세계대회인 거야.
아이, 맞아.
그건 쩔수야 재호야. 그래서 너가 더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긴 해. 그 부분에 대해서.
네가 더 잘하는 거야. 나이도 어린 거.
왜 너가 더 잘하긴 해.
씨발 형.
이거 맞는 말이잖아. 너 킬렉이 가도 네가 0tier고 유지형이 2tier인데 어떡해.
씨발 형들은
내 마음속에 형들은 영티어니까.
아 근데 그걸 좀 버려. 그냥 환자라 생각해. 어쩔 수 없어. <laughs> 그냥 종합병원이라 생각해. 여기가 아니라니까.
여기 그 손가락 두 명 있잖아.
응?
그리고 심지어.
나 손가락 다쳐가지고 힘들어.
그 선수 분석하면서 너희 성장력 올려.
아 근데 진짜 어투 세게 해가지고 미안해. 그 막 그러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게임 생각하다가 그렇게 나왔어.
아, 그거는 그래서 그래.
투가 뱉으려고 했던 건 아니야.
근데 점수 올렸잖아. 31점이야 지금
자, 확킬 내지 않게
아, 한잔해.
우리 좋아.
트레이드
그러니까 이게 나는 그냥 2등이라 조금 아쉬울 뿐이야. 100만원 못 가져왔잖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떠내고 있습니다.
또 불편하게 해드렸네요 또.
먹어놨고, 자 이제 다나와가 해우소에 있는 CTG를 밀어내던가 아니면 그게 어렵다면은 추락한 비행기 옆쪽에 있는 참호 지역.
근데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주세요. 뭐 어쩔 건데. 아, 와일밤.
My hands stable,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 I could do this, just keep moving, keep your hands up, stupid. I feel lucid, a new view and I can see the